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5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16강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감바 오사카를 상대하게 되는 FC서울 양팀의 16강전 1차전 FC서울의 홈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빨간색 유니폼, 특유의 유니폼을 입고 좌측에서 우측으로 FC서울이 공격을 하게 되겠고요. 감바 오사카가 우측에서 좌측으로 공격합니다.
네.
FC서울의 라인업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최전방 김현성 선수가 나왔고 고명진, 윤일록, 고요한, 김치우, 박용우, 차두리, 김남춘, 김동우, 이웅희 그리고 유상훈 골키퍼가 오늘 골키퍼 장갑을 꼈어요.
네, 수비적인 부담은 조금 짊어지더라도 한 골, 똑같이 한 골씩을 넣으면 이득인 건 이제 원정팀이 되니까.
그렇죠. 자, 김현성이 왼쪽에서 싸워주는데요. 자, 끝까지 가서 올려줍니다.
받았어요. 자!
헤딩! 자, 윤일록이 헤딩까지 한번 연결해봤고요. 차두리가 앞쪽으로 빼줍니다. 우측 연결됩니다. 윤일록이 받아서 직접 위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앞에 김현성이 뛰어가고 반대쪽 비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그렇죠.
자, 좌측 고명진이 올라가면서 한번 보고 크로스 올려주는데요.
기회죠.
자, 윤일록의 쇄도 하지만 조금 모자랐습니다.
아, 네.
패트릭 올라와 있고요. 짧게 주고받습니다. 한번 잡고 엔도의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깊숙하게 굴절됐고 쳐냅니다.
오, 자, 이거는, 아, 이건 <laughs> 이건 정말 운이 따라줬습니다.
아, 뒤쪽에 주심에게 걸렸어요. 아, 자, 좋네요, 지금. <laughs> 네. 오른발로 올려주고 깊숙하게 굴절됐고요.
자, 아,
바깥쪽으로 튀어나갑니다. 다시 좌측에서 한번 살려냈는데요. 반칙 아닌가요?
이건 파울 같은데요?
그렇죠. 네, 우상희의 반칙.
결국 이제 3백 형태로 나가는 거는 미드필드 지역에서는 조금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더라도 박스 안쪽에서만큼은 자,
따냈어요. 윤일록이 한번 툭 치면서 왼발 김현성 슛!
아, 마지막 슈팅이야. 아, 네.
아, 네, 가지 않는군요. 자, 차두리가 오른쪽에 있고 차두리에게 다시 열어줍니다. 한번 잡고 빠른 크로스 오른발!
아, 이것이 또 웬일.
아, 다시 슈팅! 김치우의 오른발입니다.
네.
오른발에 걸려버렸군요.
그래서 뭐 서울은 슬로우 스타터다 이런 말이 붙었는데 올 시즌도 어쨌든 초반은 좀 그렇습니다.
네, 김현성이 박스 안쪽에서 한번 툭 치고 제껴냅니다.
자,
굴절됐고 김현성!
기회요!
어우!
오!
자, 혼자 싸웠던 김현성이고요.
네, 약간은 좀 실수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차두리가 올라갑니다. 직접 차두리가 역시 이겨낼 수가 없죠.
이겨냈어요.
자, 뒤쪽!
슈팅 기회죠!
오른발 슛!
아!
아하! 자, 지금 왼발 너무나도 아쉬운 슈팅 고명진 선수.
아, 고명진 선수. 예.
차두리를 상대로 어깨를 한번 붙어봤고 역시 여지없이 나가 떨어졌었고요. 안 되죠, 이건.
네.
네, 따라잡을 수가 없고 완벽하게 밀어줬어요.
잘 내줬습니다. 잘 내줬는데, 너무, 예.
아, 아쉽습니다.
코스 선택도 상당히 탁월했어요.
네.
왜냐면, 대부분의 수비수들이 일단 공이 우측에 있으니까, 감바 오사카 선수들이 수비진들이 다 좌측에 쏠렸었거든요. 아, 아쉽네요.
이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지막 공격 주심이 자, 휘슬을 불었습니다.
네.
양팀의 경기 0대0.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고 진영을 바꿔서 양팀이 임하게 되겠습니다. 한 장의 교체 카드를 사용을 할 양팀이고요. 자, 앞에 차두리가 달라붙어주고요. 후지하루가 다시 뒤쪽 우사미 기다렸다가 교체 투입된 쿠라타슈 직접 치고 들어갑니다. 오른발 슈팅까지. 자, 바깥쪽에서 한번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네.
양팀은 유효 슈팅이 하나도 없고요. 서울이 3개 그리고 감바 오사카 하나입니다. 자, 박스 바깥쪽 오른발!
오, 네.
오우! 스쳐 지나가는군요.
자, 뒤쪽에서 박용우 선수가 아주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네.
슈팅하기에 너무 잘 잡았고요.
박용우의 깜짝 슈팅.
어쨌든 오늘은
첫 번째 코너킥. 고명진이 준비합니다. 코너킥 휘어져가면서 올라갑니다. 조금 길었고요. 자, 쫓아가면서 공을 따내는 김동우입니다.
뺏어갔어요.
1대1. 뒤쪽 내기 좋고 박용우. 중앙 쪽으로 다시 박용우 오른발 크로스.
돌파했어요. 아, 여기서 쇄도하는 선수가 없네요.
이게 아쉽네요. 자, 3자 연결이 잘 되면서 크로스까지.
이거 위험한데요.
뒤쪽 오른발 슛!
아, 실점하네요.
골 허용합니다. 자, 선취골은 감바 오사카 후반전에 나오는군요. 우사미에게 허용하는 FC서울.
네, 결국 우사미 선수에게 한 골을 내주네요.
자, 좋은 세트피스 찬스. 자, 이제 후반전 20분을 향해 가고 있는 양팀. 후반 17분에 우사미에게 골을 허용한 서울인데요.
자, 네.
자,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하지만 히가시구치 골키퍼의 손에 들어갑니다.
네.
좌측으로 뛰어들어가는 고광민을 잘 봤습니다.
좋아요.
한번 잡고, 자, 수비 한 명이 앞에 있고요. 자, 1대1 대결. 낮게 깔아줍니다.
아, 이거는 좀 패스가, 예.
태클이 안 들어갔고요. 자, 왼발로 박용우가 밀어줬습니다.
좋아요. 괜찮아요.
자, 태핑 퍼스트 터치가 좀 길었어요.
마지막에, 네. 고요한 선수가 계속 돌파를 잘 해냈었는데,
자, 코너킥을 얻어냈습니다. 자, 이제 FC서울도 약간 공격에 기세를 살짝씩 올리고 있는데요. 짧게 줍니다. 고요한이 받아서 낮게 올려줍니다.
아, 네.
뒷발! 아, 지금 왼발로 한번 슈팅 시도해봤는데요. 몰리나가 공격에 가세합니다. 들어가자마자 프리킥 준비. 이미 프리킥 골, 엄청난 골을 터뜨렸던 몰리나인데요. 몰리나 슛!
직접 보나요? 네.
역습을 많이 노리고 있는 이제 감바 오사카고 올라와서 뒤쪽으로 돌아가는 선수에게 공이 연결됐어요. 지금도 우사미가 비어 있었어요.
자, 네, 위험한데요.
오른발 슛!
아,
두 번째 골을 허용합니다. 요네쿠라 수비수가 가담해서
네.
너무 뼈 아프네요.
이 실점은 좀 크네요.
몇 번 올라와서 공격 시도도 많이 하지는 않았었는데.
그렇죠.
자, 다시 고명진이 왼발 슈팅으로 응수합니다. 골키퍼 맞고 튕겨져 나가면서 코너킥.
오, 네.
자, 약간 활기차게 속도를 한번 올려봅니다. 몰리나가 잡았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는 패스, 오른발 슛!
자, 기회요! 아!
막혔어요. 자, 고요한의 아쉬운 슈팅. 자, 서울의 슈팅이 6개, 3개가 더 많았고 유효 슈팅은 2개로 똑같습니다. 하지만 오사카는 그 2개의 유효 슈팅을 모두 골로 연결을 시켰습니다.
네.
낮게 깔아줍니다. 뒤쪽으로 흘렀고 오른발 슛!
기회요! 자, 기회죠! 아, 이것도 마무리가 안 되네요.
다시 한번 아하! 정말
아, 참.
이런 참 연결이, 자, 우사미에게 연결이 됐어요.
자, 이거 돌파당하기 힘듭니다.
자, 집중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수비가 2명 있습니다.
아!
왼발 세 번째 골, 우사미 오늘 두 번째 골, 3대 0으로 무너지는 FC서울입니다.
결국에는 세 번째 골 허용하네요. 네.
빠른 크로스!
좋아요! 아!
네, 김현성이 한번 멋진 슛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이어지지 않습니다.
아, 지금도 너무 쉽게 돌파가 됐어요.
네, 좌측 중앙 쪽으로 우사미가 내주고 본인 들어갑니다. 자, 패트릭. 자, 계속해서 공이 자꾸만 이쪽으로 가는데요.
자.
좌측에서 왼발 낮게 굉장히 위험한 크로스.
오우! 그 다음에 양쪽에 넓게 서는 고강민 선수가 차두리 선수가 넓게 서는데 그 넓게 서는 것들이 뭐 별로 활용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고강민의 크로스가 올라가고요. 혼자 헤딩을 넘겨줍니다. 오른발 슛!
자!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윤주태! 한 골 만회하는 FC서울.
네. 이 한 골이 어쨌건 서울에게는 좀 큰 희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윤주태가 한 골을 넣어줍니다.
네.
후반 추가 시간. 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첫 번째 골을 신고하는 윤주태. 늦었지만 한 골이라도 넣어서 다행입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은 완전하게 제공권이 확보가 됐고 거기서 슈팅을 쏠 수 있는 각도까지 제공을 해주면서 아주 좋은 공격이 한번 나왔습니다.
네.
네.
자, 멋진 중거리 슛 성공시키는 윤주태.
지금은 김현성 선수가 정말 잘해줬어요. 예.
그렇습니다.
감바 오사카 선수들도 좀 방심했던 것 같아요. 이미 추가 시간에 돌입하면서 너무 쉽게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추가 시간은 3분 이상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아, 네. 종료가 됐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FC서울은 3대 1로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뼈아픈 패배를 당하게 됐습니다.
네. 아.